요즘 많은 사람들이 미국 주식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기업들의 성장에 직접 투자할 수 있다는 매력과 더불어 우리나라 시장보다 다양한 산업과 기업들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막상 미국 주식에 투자하려고 하면 가장 먼저 부딪히는 문제는 바로 높은 주가입니다. 애플, 테슬라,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잘 알려진 기업들은 한 주당 가격이 수십만 원에서 수백만 원에 이르기 때문에 소액으로 투자하기엔 부담이 큽니다. 이때 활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소수점 매매입니다. 말 그대로 한 주 전체가 아닌 아주 적은 단위로 나누어서 매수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주식이 한 주에 30만 원이라고 해도 3,000원이나 5,000원만큼만도 투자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적은 돈으로도 미국 주식 투자가 가능해졌고 많은 투자자들에게 진입 장벽이 낮아진 셈입니다. 그렇다면 단순히 비싼 주식을 조금씩 살 수 있다는 것 외에 이 방식이 주는 진짜 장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매일 조금씩 투자하는 습관을 만들 수 있다는 점, 그리고 가격 변동에 흔들리지 않고 평균적으로 좋은 매입 가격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사람들이 가장 많이 후회하는 투자 순간은 대체로 이렇습니다. 더 쌀 때 사둘 걸 그랬다, 혹은 비쌀 때 다 사버려서 손해봤다는 식입니다. 그런데 매일 같은 금액으로 나누어 투자하게 되면 오히려 고점과 저점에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어떤 날은 비싸게 사고 어떤 날은 싸게 사지만 결국 평균적인 가격에 투자하게 되는 효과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방식은 가격이 떨어져도 두렵지 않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하락할 때 더 많은 양을 살 수 있어 평균 매입 가격이 낮아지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한 번에 전부 투자했을 경우 가격이 떨어지면 심리적으로 큰 부담이 되고 손해를 견디기 어려워 매도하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매일 나눠서 투자하는 방식은 심리적 부담을 줄이고 가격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소수점 단위로 매매할 수 있다는 것은 투자 습관을 일상 속에 녹여낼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커피 한 잔과 간식 한 번 줄인 만큼의 금액으로도 세계적인 기업의 주식을 매수할 수 있다는 건 단지 경제적인 접근만이 아니라 삶의 태도에도 큰 변화를 줍니다. 투자가 특별한 일이 아니라 매일의 루틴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이처럼 부담 없이 투자하는 습관은 오랜 시간에 걸쳐 큰 자산으로 자라납니다. 미국 주식시장은 국내 시장보다 변동성이 큰 편입니다. 하루에도 수많은 뉴스와 발표, 정책 변화로 인해 주가가 크게 움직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타이밍을 예측해서 투자하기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든 일정 금액을 꾸준히 투자하는 것이 더 안정적이고 효과적인 전략이 됩니다.
예를 들어 테슬라 같은 주식이 한 달 동안 30% 가까이 떨어졌다고 해도 매일 같은 금액으로 투자해왔다면 하락한 구간에서도 계속해서 싸게 매수한 효과를 얻게 됩니다. 그러면 주가가 다시 회복될 때 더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한 번에 전액을 투자했다면 하락을 견디기 힘들었을 것이고 중간에 손절하거나 투자 자체를 포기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소수점 매매는 특히 처음 투자를 시작하는 사람이나 바쁜 일상 속에서 주식시장에 많은 시간을 쓸 수 없는 사람에게 매우 유용합니다. 매일 아침 몇 분 정도만 투자해서 관심 있는 기업의 소액을 나눠서 투자하면 복잡한 분석이나 자료조사 없이도 자연스럽게 기업과 시장에 대한 감각을 키워갈 수 있습니다. 투자는 결국 습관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운이 영향을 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자산을 늘리는 사람은 좋은 습관을 오래 유지하는 사람입니다. 하루 5,000원씩 1년 동안 투자하면 180만 원이 됩니다. 그리고 그 180만 원은 단순한 금액이 아니라 스스로 만든 투자 근육이자 태도입니다. 꾸준히, 자주, 부담 없이 투자하는 방식은 당신의 삶 전체를 바꿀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소수점 매매는 단순히 돈이 부족한 사람을 위한 방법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합리적이고 체계적인 투자 방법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하루 1,000원, 5,000원씩 자신만의 속도로 투자해보세요. 시장은 흔들릴 수 있지만 당신의 습관은 자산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